들어가 준비야.
아, 미안, 미안. 아, 네. 네.
자, 쭉, 쭉. 하완에 힘 주시니까 좀 어때?
확실히.
성공률이 훨씬 높죠?
네, 그리고 회전 있는 공을 잡아내는 게 훨씬 좋더라고요. 아까 전에 그 한 것도 그걸로.
무조건 드라이브는 이거야. 그리고 드라이브뿐만 아니고 일단 회전은 여기 힘이야. 무조건 회전은.
응.
묵직하게 보내고 싶다. 여기 힘으로 주시는 거야.
여기.
어.
근데 여기 들어가면은 여기도 힘 들어간다는 사람이 있는데 그거 어떻게 해요?
아니 당연히 여기를 힘을 주면 여기도 조금은 들어가지. 근데 막 이렇게까지는 안 되지.
근데 안 되고, 그러니까 여기만
예, 그리고 여기 힘을 주면서 당기면 여기 힘이 들어가.
아, 땡기면
근데 여기를 당기면 안 되지. 뻗어야지.
그러니까 뻗어.
그러면은 딱 이래, 이래 보시면 여기만 힘이 들어가잖아.
아, 아 그러네. 이렇게 땡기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 어, 여기 힘이 들어갈 일이 없지.
아,
당겨버리니까, 빨리 당기니까 여기 힘이 들어가는 거지.
아 그러네.
예, 예,
아 그러네요.
예. 예.
어, 나 지금 방금 또 깨달았어요.
공 자체가 틀려. 오는 거 자체.
그러네요.
여기, 그러니까 제가 마지막에 이렇게 딱 잡으라고 했잖아. 툭, 툭, 툭. 박자만 잘 맞추면 공 오는 거가 틀려. 쫙쫙 뻗어온단 말이야. 그렇지, 그렇지.
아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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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 왔어, 느낌 왔어.
그래서, 어, 어. 타이밍만 이제 익숙해지면 돼요. 그래서 제가 항상 뭘 했어요? 타이밍이 먼저 익숙해져야 될 기본인 거라니까. 뭐 회전, 센 거 다 필요 없어. 쓰는 방법하고 타이밍만 아시면 이런 공은 뭐 그냥 마음대로야.
아,
그렇지. 공이 쫙쫙 뻗어나오잖아.
어, 확실히 좀 다르네요.
어.
아, 땡기는 게 아니다.
그렇지. 어, 그럼요, 그럼요.
이게
뻗고, 뻗고, 뻗고. 어려운 것만 쫙. 근데 이제 잡아내는 것도 그냥 올리는 게 아니고 여기 살짝 힘을 주면서 꽉, 콱, 콱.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는 거지.
아,
여기가 힘이 뭐 아예 안 들어가거나 약하게 이렇게 힘을 빼고 이런 거는 없단 말이에요.
어, 그리고 이건 없네요.
음. 자, 백업. 그렇지. 하완, 하완. 자, 그렇지. 그렇지. 많이 두꺼워졌네, 확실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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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아, 좀 깨달았어요. 네.
그렇지.
못 쳤습니다.
그 느낌 믿고 그렇게 뻗고 감고 이러는 거야. 그렇지. 어, 좋아졌네. 오, 오, 좋네. 많이 좋아졌네. 그렇지. 근데 이제 얘를 자꾸 더, 더 만족하면 안 되고 자꾸 제가 그랬잖아.
아, 아니, 아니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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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더라는, 더라는 생각을, 어.
더, 더 잡으려고.
같은 보스라고?
가요.
우리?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느낌은 아셨잖아.
응.
그래서 이 느낌을 기본 토대로 박자 자체가 바뀌셔야 돼, 이제는. 이 느낌 아니, 지금 이거는 안전한 느낌이거든.
아,
내가 더 빨리 가시면 더 팍! 하면서 그 느낌을 주면 되잖아.
이거보다 더 빨리 했을 때는 거죠?
이거 잡기만 하면 상관없어. 내 맞히고 싶은 대로 맞히는 거야.
한번 해볼게요.
요 잡는 것만 주면 미스가 절대 안 나오니까. 응. 내 마음대로 하는 거야.
아, 이런 느낌이.
응. 아니, 이 잡는 느낌이 곧 그냥 보증수표야. 내 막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야.
이것만 되면은,
이거 잡는 느낌만 내가 자신감이 있다면 내 마음이라니까.
어,
그렇지.
아, 우리는 열, 엄청 열심히 치는데 설렁설렁 보이는 거고. 아니야.
늦어져, 늦어.
늦었죠.
절대 늦게 쓰시는 건 안 돼. 그러니까 늦게 쓸 거면 이런 식으로 그냥 회전만 많이 힘을 꽉 줘갖고 이렇게 회전으로 돌려보내는 거지.
어. 예, 늦었는데 이렇게 하면 이제 나가는 거네요.
잡는 거를 항상 뻗을 때는 무조건 빨리 맞아야 돼. 그렇지. 봐봐. 방금 기가 막히잖아. 다다. 그렇지. 다다.
아, 늦었어.
아, 괜찮아. 자꾸 잡는 연습하셔야 돼. 방금 이게 날아가는 게 안 잡히니까 날아간 거야.
그럼 잡으면 들어가는 거네요.
어, 다 들어가지. 그렇지. 방금 잘하셨어. 내가 치고 싶은 대로 치는 거야. 응. 자, 세 개. 하나. 둘. 그렇지, good. 그러니까 이 잡는 힘이 그냥 끝나는 거야.
아,
내 그냥 치고 싶은 대로.
그러네.
어.
빨리만 치면 되네.
막 저희 한 번씩 오면 그냥 이렇게 하잖아.
그러니까.
그게 이 잡는 힘 믿고 그냥 대충 해버리는 거란 말이에요, 스윙을.
그러니까 보통 보면 저도 그러지만 사람이 어떻게 치냐 이렇게 치냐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걸 모르면 이해가 안 가지. 왜 저게 왜 들어가냐 이건 거지.
어. 그러니까.
근데 이걸로 치기 때문에 회전이 동반이 되기 때문에 들어가는 거란 말이지.
그냥 막 휘두른 것 같은데 그 이제 그가 딱 이걸 하는 거구나.
오, 그럼. 여기서 컨트롤을 하니까 절대 그냥 날려버린 게 아니란 말이야.
어.
이거를 들어갈 수 있는 보증 수표를 보증을 들어놓고 휘두르는 거란 말이야.
아니야. 아니야.
그러니까 들어가는 거지.
알겠습니다.
됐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렇지. 봐봐. 방금 세 개. 하나. 둘. 그렇지, good.
아.